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십구 기로 입소하신 권하나 씨.
네.
네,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.
아, 아닙니다.
네, 우리 권하나 씨는 골프장에 들어갔다가 이 교육에 대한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이 좀 실망스러워서 다시 나오셔가지고 다시 지금 여기 캐디상에 입소하신 거죠.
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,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고 오해하시는 부분들도 많고, 그래서 골프장에서 경험했던 부분들과 여기서 경험하는 부분들을 처음부터 거의 끝까지 어, 교육 과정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체계적으로 인터뷰를 좀 할 거예요.
음, 네.
그래서 또 응해주셔서 매우 감사하고요.
네네네. 네.
오늘 인터뷰할 내용은 이거예요. 골프장 연습 생활을 아까 한 달 정도 하셨다고 말씀하셨죠?
아, 네, 맞아요. 네.
그래서 한 달을 하셨는데, 그 처음에 골프장 캐디 양성센터가 있는 걸 아셨나요?
네, 알고 있었어요.
예. 근데 골프장으로 직접 가신 이유가 어떤 이유죠?
어, 일단 주변에서 굳이 돈을 투자하지 않고 골프장으로 바로 가도 배울 수 있는데 왜 굳이 백육십만 원씩이나 주고 양성센터를 가느냐, 그럴 필요 없다라는 말도 있었고, 사실 그 비용이 음, 사실 적지 않은 비용인 건 맞잖아요.
네. 네, 네. 네. 그렇죠. 네. 그렇죠. 맞습니다.
네, 그래서 그런 말에 조금 흔들렸었던 것 같아요.
음,
어차피 배울 거면 골프장 가서 직접 바로 코스도 배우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해서 결심하고.
네. 하시는 거죠. 지금 아까 말씀하셨지만 골프장에서 굉장히 힘들었다라고 저한테 또 얘기를 하셨는데, 이 골프장에서의 그 교육이 지금 한 달 하셨는데 어떤 내용이셨나요?
네, 네. 네. 어, 일단 첫날 가서 책이랑 그 골프장의 코스가 그려져 있는 지도를 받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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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첫날 이론 수업으로 용어 설명이나 정말 기초적인 룰 설명을 듣고 그것도 막 뭐 어려운 것도 아니었고 그냥 정말 기본적인 거 한타를 덜 치면 뭐 버디고 이런 기본적인 용어들 그리고 골프에서 자주 사용이 되는 용어들 그냥 읽고 뜻 설명해주고 그게 이틀이었고
네. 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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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하루에 몇 시간씩 하신 거예요? 출근을 몇 시에 하셔가지고 몇 시에 하신, 끝난 거예요?
어 이론 교육할 때는 출근 아홉 시까지 해서 다섯 시에 끝났어요.
네. 아, 그 내용을 그렇게 오래 하나요?
네. 그러니까 용어 책이 되게 두꺼웠어요.
네.
그거를 뭐 기역부터 뭐 뭐 중간까지 해서 오전 시간에 읽고 그 교육 조장 담당 선생님이 계신데 그분이 읽어주고 뜻 읽어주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주고 읽고 지나가는 용어도 있었고 그리고 또 밥 먹고 와서 뒤에 것도 히읗까지 또 하고 <laughs> 네.
네. 네. 네. 네. 네. 음. 그냥, 네. 또 더. 아, <laughs> 네. 아, 그래서 그렇게 해서 누구나 그냥 책만 읽어도 알 수 있는 내용.
네, 그냥 집에서 자습하는 게 더 빨리 외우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긴 했어요, 수업 들을 때.
음, 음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틀을 보내고, 그 다음에는요?
네. 그 다음에는 이제, 어, 말 트이게 해준다고 뭐 체조 외우게 시키고 그 다음에 뭐 good shot, nice shot 이런 거 따라하게 시키고 그걸로 하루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사 일차부터는 그냥 동반 데리고 나가 이렇게 해가지고.
네. 네. 음, 네. 아, 동반이라고 얘기하면은 선배들과 선배들이 직접 일하는 현장에 가서 같이 돌아다니면서 같이 다니면 같이 타고 다니면서 이제 그 어깨너머로 배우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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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같이 카트 타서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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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예.
그렇게 해서
그거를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용어 교- 이틀 하고 그다음에 뭐 샷 목청 튀기는 거 하루 하고 그러면 삼십 일 중에 삼 일은 그렇게 해서 교육이 끝나고 나머지 이십칠 일은 이십칠 일은 그럼 전부 다 동반을 하셨나요?
이틀 good shot nice shot 하는 거. 네, 네, 네. 네, 나머지 전부 다 동반한 건 아니었고, 뭐 비가 오거나 아니면 뭐 손님이 많다 이러면은 그냥 교육 안 해줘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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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그거 안 할 때 뭐예요?
네. 그냥 기숙사에서 놀아요.
기수에 놀아요?
네, 가만히.